그래서 이 축구를 구사하게 된다면 첫 번째로는 약팀은 진짜 많이 때려잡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한민국 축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아시아 무대만큼은 이 사람에게 조금만 시간을 준다면 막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팀들이 우리 상대로 빌드업 해가지고 막 만들어가지고 골 넣는 장면, 이런 장면들은 거의 없을 거다. 체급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축구를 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과연 강팀을 만났을 때 가능하려냐 불가능할까? 그래서 제시 마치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아셔야 되는 게, 많은 분들이 이분에 대해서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이야기하죠. 많은 분들은 이제 좋은 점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력을 가진 사람, 당장 프리미어리그라든가 챔피언십 혹은 유럽 팀들에서 원하는 감독이 우리나라로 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부터가 굉장히 좋은 거다. 그거 자체가 굉장히 좋다. 이 사람이 뭐 잘츠부르크부터 시작해가지고 레드불 라인에서 가지고 있는 philosophy라든가 철학적인 부분을 우리나라에 입힐 수 있다, 가져올 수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좋다. 이 이야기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시 마치는 그냥 클린스만과 비슷하다. 말만 많고 이 사람은 어딘가에 가가지고 제대로 무언가를 하지 않고 그냥 말만 번지르르 한 다음에 결국에는 말이 많이 나오는 감독이다. 그래서 본인이 추구하는 그 축구를 말로 설명을 잘하고 보여주는 건 잘하지만 실제로 입히지는 못한다. 그래서 이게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그래서 제가 제시 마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면밀히 한번 봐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키게 됐습니다. 근데 르나르를 왜 안 만났냐라고 하는데, 르나르는 어쨌든 여러분들 현재 직업이 있어요. 그분은 현재 직업이 있고 직장이 있는 분이라서 못 만나고 온 거에 너무 저는 그렇게 개의치하지 않습니다. 뭐 제시 마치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결정된 게 있으니까 안 만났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이제 보시면 리즈가 제시 마치가 부임된 이후에 38라운드까지 진행이 됐고, 제시 마치가 가서 사실상 노리치를 이기고 울버햄튼을 이기고 왓포드를 이기고 맨시티, 아스날, 첼시한테 지고 브라이튼한테 비기고 브렌트포드를 이기고 울브 또 이기면서 브렌트포드까지 이기고 프리미어리그 이제 강등권 싸움을 하고 있던 리즈를 처음에 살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제시 마치가 가가지고 강등을 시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강등을 본인이 시킨 건 절대 아니고요. 강등 될 뻔했던 클럽을 본인이 살려놨고 그 다음 시즌에 부임이 된 이후에 시즌을 치르다가 경질이 된 케이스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시 마치 인터뷰라든가 이런 거를 보면 본인이 애초에 리즈에 갈 때 제시 마치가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구단을 거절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거절을 하려고 했던 이유 중 가장 큰 하나는 리즈 유나이티드가 비엘사의 그 흔적이 너무 많이 남아 있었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비엘사 감독이 워낙 좀 스페셜한 사람이고 비엘사 감독이 추구하는 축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리즈에 입혀져 있다 보니 그거를 버리게 만들고 본인 걸 따라오게 하는 데까지 사실 될까 안 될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힘들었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또 비엘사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이 사람은 비엘사를 되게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근데 본인이 리즈에 갔을 때 선수들이 많이 망가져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비엘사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어떤 게 있습니까? 혹사시키기로 유명합니다. 오버트레이닝. 훈련이라든가 체지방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거를 하면은 비엘사가 진짜 선수들을 죽여놓습니다. 전방 압박, 맨투맨, never stop running, 빌드업 플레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선수들이 진짜 한 경기 뛰면은 힘들어 죽을 정도로 비엘사 축구가 굉장히 빡세요. 근데 그 빡셈 축구 때문에 본인이 처음에 리즈에 부임됐을 때 선수들이 exhausted 됐었다. 완전히 번아웃이 온 상태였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벗겨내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다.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했고, 또 한 가지는 이 리즈에서의 결과를 보면 좀 아쉬운 결과들이 꽤 많아요. 무승부가 은근히 많거든요. 37경기를 치러서 11승을 했고 10무 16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그렇게까지 나쁜 결과들은 아니었어요. 리즈 자체가 이 사람이 오기 전부터 2년 동안 강등권 싸움을 무조건 해야 되는 팀이었고, 강등이 당한다 만다를 했을 때 강등을 당한다가 80%가 넘었었던 팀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이런 것도 있어요. 제시 마치가 이제 마지막에 경기를 할 때쯤 라인업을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들. 리즈가 노팅엄 포레스트랑 경기를 했을 때 라인업을 보시면 밤포드, 이 친구는 굉장히 유명한 선수죠. 근데 이 밤포드가 부상이 꽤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제시 마치 때 많이 못 뛰었습니다. 해리슨, 프리미어리그에서 현재 뛰고 있는 선수죠. 그 다음에 에일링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챔피언십과 프리미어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선수. 그 다음에 맥켄지 정도 빼고는 사실 여기 명단에 있는 선수들 중에 프리미어리그급의 선수가 없어요. 자, 브렌트포드 때 명단을 한번 보시면 로드리고, 해리슨, 아일링 요 정도의 아론슨, maybe 아론슨을 제외하면 프리미어리그급의 선수가 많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사실 강등이 당하고 프리미어리그에 살아남아서 뛴 선수가 몇 명이나 되냐라고 했을 땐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즈에서 어쨌든 간에 강등을 결국 이 사람이 떠나고 당하게 됐지만 제시 마치가 추구하는 축구가 화끈한 축구였고, 이 화끈한 축구가 리즈 유나이티드 멤버로 승리를 엄청나게 많이 가져오기는 어려운 부분이었다. 이 부분을 일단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의 전술적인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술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어떤 느낌이냐, 요런 느낌이에요. 제시 마치는 일단 여러분들 경기장에 선을 그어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빌드업을 하거나 공격을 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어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센터백들이 예를 들어 요 뒤에 있으면 풀백 선수들이 바로 바깥쪽까지만 올라간다는 경우로 볼 수 있고, 미드필더 둘이 이렇게 서 있고, 그 다음에 위에 공격수가 서 있으면 안쪽에 윙백 두 명이 이렇게 서 있으면서 수비형 혹은 공미 이렇게 자원이 들어가 주면서 가운데를 통해서 공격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감독이다. 이 감독님의 축구는 어떻게 보면 빌드업적인 부분보다는 다이렉트 플레이가 굉장히 추구하는 감독이에요. 그래서 뭔가 지금까지 우리나라 대표팀들이 벌리면서 했던 축구와는 많이 다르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모습들과는 좀 많이 다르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어쨌든 간에 이번 아시안게임도 그렇고 아시안컵도 그렇고 이번에 열렸던 23세 아시안컵도 보면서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 중 하나가 어떤 부분입니까? 중원 삭제 축구를 한다. 우리나라는 중원을 통해서 가지 않는다. 이 이야기를 많이 했죠. 자, 이 감독은 중원을 통해서 뚫고 들어가는 감독입니다. 합격점인 거 아닌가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압박을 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압박 축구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팬들이 원하는, 우리나라 팬들이 추구하는 축구는 일단 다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나오겠죠. 과연 우리가 실제로 그렇게 중원 중원 중원을 외쳤는데 중원을 외치고 들어가게 되면 우리나라가 박살이 날지 승리하게 될지, 그거에 대한 걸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다. 그래서 이 축구의 이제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가운데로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센터백이 이렇게 서 있고 상대방들이 먼저 움직이게 되면 이런 패스가 들어가서 돌려치기가 나오고, 이 돌려치기가 나왔을 때 밤포드가 뛰어들어가는 걸 보고 뒷공간 침투 패스를 이어주고, 여기서 반대쪽에서 뛰어들어오는 선수를 보고 크로스를 올리면서 마무리하는 장면. 그래서 요런 장면들을 가져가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중원을 통해서 공격을 많이 가져가고 중원을 뚫고 들어가서 마무리하는 걸 좋아하고요. 왜 이 윙어들이 벌려있지 않냐라고 하면은 윙백들이 이렇게 벌려있게 된다면 만약에 중원을 통해서 뚫고 들어가다가 여기서 패스미스가 나면서 이 선수에게 공이 가게 됩니다. 그랬을 경우 압박을 할 수 있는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재차 압박을 너무나도 좋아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이 거리가 멀게 되면 멀수록 상대가 더 많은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요런 부분 때문에 전방 압박을 위해서 윙백들을 좁혀 쓴다라는 부분. 그래서 제시 마치의 축구는 가운데를 통해서 패스가 들어가다가 여기서 우당탕탕해서 잘리게 되면 공이 이어졌으면 바로 그냥 이 안에서 전방 압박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상대들을 부시는 게 목적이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센터백도 올라가면서 하이라인을 구축해서 최대한 빠른 재차 압박으로 여기서 경기를 끝내고 이 공을 다시 따게 되면은 이선 침투하는 선수를 보고 빠르게 스루 패스를 넣어서 여기서 마무리한다는 장면.
그래서 이 축구를 구사하게 된다면 첫 번째로는 약팀은 진짜 많이 때려잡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한민국 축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아시아 무대만큼은 이 사람에게 조금만 시간을 준다면 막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팀들이 우리 상대로 빌드업 해가지고 막 만들어가지고 골 넣는 장면, 이런 장면들은 거의 없을 거다. 체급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축구를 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과연 강팀을 만났을 때 가능하려냐 불가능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question mark가 많죠. 왜냐? 제시 마치가 리즈 유나이티드를 데리고 어쨌든 간에 데제르비가 보여줬던 브라이튼의 모습이라든가 혹은 뉴캐슬이 보여줬던 에디 하우의 그런 모습을 리그 내에서 보여주진 못했으니까, 강팀들을 상대로. 그래서 이 축구가 누구 축구와 비슷하냐라고 하면 그나마 포스테코글루 축구와 조금은 비슷해요. 가장 현재 현직에 있는 지도자 중에 그나마 조금 더 우리가 가깝게 볼 수 있는 지도자가 누가 있냐라고 하면 포스테코글루랑 흡사한 부분들이 꽤나 많다라는 부분. 근데 포스테코글루랑 흡사한 부분이 많다라는 건 어떤 걸 의미하냐? 뒷공간이 그만큼 많이 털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방 압박을 가져가는데, 자, 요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잡고 빌드업을 시작하죠. 그러면은 풀백들이 벌려있고 여기서 미드필더 둘이랑 공격수랑 양쪽 윙백 이렇게 윙어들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다라고 치면 여기서 만약에 패스를 넣었어요. 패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얘가 돌려치는 장면에서 만약에 잘립니다. 그래서 이게 골키퍼한테까지 패스가 이어지면 압박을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프리미어리그에서 뭐 리버풀을 상대로 첼시를 상대로 이런 압박을 가서 여기서 압박으로 그냥 골 넣은 장면들도 많지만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죠. 재차 압박을 시작을 했는데 이 선수가 아예 이렇게 벌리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 센터백이 여기 있으면 이걸 따라갈 수밖에 없고 이 거리가 꽤나 멀게 되더라도 이 팀은 무조건 압박을 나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압박을 나가게 된다면 이 선수가 자리를 비우고 여기까지 가겠죠. 그러면 요런 포켓에서 만약에 얘가 이렇게 뛰고 혹은 얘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공을 받으러 가면 여기에 있는 센터백도 이거를 잡기 위해서 압박을 나오거나 미드필더가 한 칸씩 땡겨가면서 이 재차 압박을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고, 요런 상황이 됐을 때는 당연히 어떤 일이 일어나냐? 뒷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비게 된다는 부분. 이런 뒷공간이 많이 비게 될 거고, 이런 공간이 났을 때 3자 움직임을 상대편이 잘하게 된다면 뒷공간에 대한 우려는 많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게 장단점입니다. 양날의 검이에요. 그래서 김민재가 나폴리 모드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김민재의 반대로 전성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김민재 하면 나폴리 때 모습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 진짜 나폴리 때의 김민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이끌어낼 수 있는 전술이긴 해요. 모 아니면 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매력적이라고 하면 진짜 매력적인 축구고요. 자멸이라고 하면 자멸이라는 축구인데 약팀은 진짜 그냥 때려잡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약팀 상대로는 엄청나게 수준급 있는 매력을 보여줄 것 같지만 그와 동시에 강팀을 만났을 때는 이 재차 압박이 성공을 하면 강팀한테도 엄청 화끈한 경기력을 보여줄 수는 있어요. 경기를 지게 되더라도 강팀 상대로 엄청나게 재미있는 경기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축구이긴 합니다. 그래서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보면 제시 마치가 할 때 경기가 재미없진 않았어요. 리버풀이랑 하든 첼시랑 하든 맨시티랑 하든 경기 자체가 재미없진 않다. 그래서 우리 팬들이 추구하는 축구는 다 갖추고 있어요. 일단 강하게 압박하는 거, 가운데를 통해서 가는 거, 재미있는 거. 그래가지고 요렇게 만약에 플레이를 가져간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문도그가 생각하는 제시 마치 체제에서의 선발 라인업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 만약에 복귀를 하게 된다면 골키퍼에는 김승규 선수가 있죠. 근데 조현우가 아무래도 슈퍼 세이브 능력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조현우가 들어갈 가능성이 꽤나 있지만 김승규가 발밑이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김승규만 괜찮다면 김승규는 그대로 들어갈 것 같고요. 왼쪽 센터백에 김민재 선수가 들어가게 되면서 오른쪽에는 제가 어제도 라이브 때 말씀드렸지만 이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박지수 혹은 조유민 카드가 이 자리에 들어가야만 한다. 그래서 제시 마치가 오게 된다면 세대교체, 피바람이 은근히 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이 빠릿빠릿해야 되고 볼을 잘 다뤄야 되고 굉장히 역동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쓸 가능성 꽤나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백에는 김문환이 아무래도 그대로 들어갈 가능성이 꽤나 높죠. 굉장히 역동적이고 빠르고 재차 압박 좋고 기능성 좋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굉장히 김문환이 좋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랑 요 공미 두 자리가 굉장히 지금 관건인데, 이게 이강인을 어디다 쓰느냐가 이 축구에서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한 칸 아래서 이강인이 만드는 역할을 하게 만들 것이냐, 아니면 가운데를 통해서 뚫어서 나왔을 때 조금 더 위협적인 자리에서 이강인을 활용할 것이냐, 이게 되게 중요해 보이는데, 왠지 이 감독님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황인범을 4번으로 써주고 요 윗자리에 이재성을 투입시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또 이재성을 여기다 놓고 이강인을 오히려 가운데 두면서 가운데서 이강인이 돌려쳐준다거나 요 선에서 플레이를 가져가는 거를 많이 쓰게 할 것 같아. 왜냐면 요 공격 지역 두 명의 선수는 침투를 가져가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감독이 진짜 침투를 가져가는 역할을 꽤나 많이 좋아하고, 어차피 이 침투를 하게 되면 요 공간이 비니까 그 자리에 이강인이 올라가면서 뛸 수 있죠. 그래서 요 자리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시찬이 형이 여기 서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손흥민이 서주면 엄청나게 빠르고 위협적인 이선 침투 자원들이 생겨난다. 상대를 재차 압박도 그렇고 다시 뛰어나가는 것도 그렇고 요 둘을 요 자리에 쓸 가능성이 꽤나 높지 않을까. 요 윗선에 이제 누가 오게 될 거냐가 현재 가장 관건인데, 사실 요 위에 공격수 자리에 이 축구에 맞는 선수가 누가 들어오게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주민규 선수는 이 빠름이 없기 때문에 들어가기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주민규 뭐 첫 경기라든가 이런 데는 뽑힐 수 있겠지만 주민규, 조규성이 이 축구에 맞춰 들어오기가 쉽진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많이 뛰어야 되고 빨라야 돼요. 그래서 주민규와 조규성이 여기에 들어오기는 이 축구 안에서는 조금 쉽진 않아 보여서, 사실 오영규가 만약에 지금 경기를 뛰고 있었더라면 오영규가 나올 확률이 꽤나 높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오영규는 그래서 못 들어오게 될 것 같고, 만약에 배준호가 현재 최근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배준호를 만약에 기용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요렇게 들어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허나 배준호는 아직까지는 대표팀에서 활약이 없고, 이게 아무리 스토크시티에서 잘하고 있다고 하지만 대표팀에 들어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면 이강인이 한 칸 위에 올라가게 되고 요 자리에 진짜 한 자리가 없다. 백승호 카드가 들어올 확률도 꽤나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 왼쪽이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지금 제시 마치 축구에 어울리는 왼쪽 백이 많이 없어요. 요 자리에 어울리는 선수가 많이 없습니다. 지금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이다. 그래서 뭔가 제 개인적인 느낌에는 이 가능성 꽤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누구지? 박규현 카드도 은근히 생각을 해볼 것 같긴 해요. 왜냐? 안으로 들어오면서 싸울 수도 있고 백 쓰리로 가면서 빌드업을 가져갈 때는 박규현이 한 칸 내려와서 약간 조유민이랑 요렇게 백 쓰리 만들면서 빌드업도 가져갈 수 있고, 그래서 박규현 카드도 은근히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제시 마치 체제에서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축구 자체만 봤을 때는 과연 대표팀에 맞아 떨어질까라고 하면 우리가 원톱만 있다면 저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강인이 여기 들어가고 황희찬이 여기 들어가고 전성기 때 황의조라면 사실 지금 이 축구를 해볼만 해요. 근데 공격수 자원에서 제시 마치가 추구하는 느낌의 스트라이커가 아직은 없어서 이 스트라이커가 나타나줘야지만 이 축구가 가능하다. 아니면 마지막 카드는 손흥민 이쪽으로 빼고 황희찬 이쪽으로 넣어버리고 오른쪽에 다른 선수를 투입하는 방법이 있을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축구는 우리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요소들은 갖추고 있다. 이 경기들을 보면 재미는 있을 거예요. 근데 제시 마치 유형의 축구는 가장 중요한 게 협회와 팬들이 기다려줄 수 있느냐입니다. 과연 우리가 기다려줄 수 있을 것인가? 팬들이 이 축구를 기다려줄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문도구님은 찬성이에요 반대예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이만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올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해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제시 마치를 찬성하는 편입니다. 결과를 떠나서, 이게 이 사람이 와서 잘하든 못하든 이걸 떠나서 지금 우리가 현재 픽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픽인 것 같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좀 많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리즈팬입니다. 매치볼 리즈 시절 저찰사했지만 하다가 결국 강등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마치가 강등을 당한 건 아니죠. 마치에서 감독이 바뀌고 나서 그 다음에 강등을 당했죠. 라치에서 실바 쓰고 리즈에서 뱀포드 쓴 거 보면 어느 정도 신장도 중요하게 보는 것 같은데 그것도 맞긴 해요. 근데 역동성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조규성 선수가 역동성을 많이 가져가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호드리고를 좀 기용을 많이 했고 뱀포드를 기용을 많이 했는데, 뱀포드 같은 경우에도 뒷공간 침투라든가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어떤 형태를 추구하면서 나오게 될지도 좀 중요하겠지만, 저는 일단 현재 우리나라 감독의 썰에 뜬 사람 중에는 그래도 이 사람이 제일 좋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익숙해져야 될 필요는 있죠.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어쨌든 간에 최근의 경기들을 보면 무조건적으로 양쪽 윙백이 벌려있든 윙백들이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의 윙어들이 벌려서 아이솔레이션을 여기서 주고 이 볼이 들어갔을 때 윙백들이 언더래핑을 나가는 축구를 꽤나 많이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많이 해왔는데 과연 우리나라가 가운데로만 집착해서 뚫고 들어가는 것을 선수들이 얼마나 빠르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 되게 중요해 보이고, 그래서 가운데에 밀착 축구를 하려면 이강인을 한 칸 위에 두는 것보다는 요 한 칸 아래쪽에서 이강인의 탈압박이라든가 이강인이 여기서 만들어줄 수 있는 플레이가 매우 중요해 보인다. 그래서 이강인을 아랫지역에서 쓰는 게 important해지지 않을까. 볼 배급을 해주고 탈압박을 해줄 수 있는 역할에 이강인을 놔야지, 이 위쪽 역할을 이강인에게 맡기면 사실 이강인이 이런 침투라든가 전방 압박이라든가 재차 압박을 할 때 속도감이 있지는 않다 보니 이강인을 여기다 쓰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과감하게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대표팀을 보면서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이 볼 배급 좀 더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했던 장면들 많이 보게 될 것 같고, 김민재 선수의 뒷공간 스피드와 김민재 선수가 묻어주는 플레이들을 오히려 많이 볼 수 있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렇게가 들어가게 되면 벤치 멤버 같은 경우에는 꽤나 많은 로테이션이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 멤버에서 예를 들어 들어올 수 있는 선수들이 엄원상, 뭐 배준호도 뽑힐만 하고요. 박지수가 선발이면 조유민이 들어올 수 있고, 설영우 벤치에 앉을 수 있고, 뭐 박용우 선수도 최근에 잘하고 있으니까 박용우도 들어올 가능성 꽤 있고, 홍현석이 들어올 가능성도 꽤 있고, 그리고 K리그에서 현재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 제시 마치 축구에 어울리는 선수 정호연 꽤 어울리죠. 정호연 이 안에 들어올 수 있고, 이동경, 와 이거네. 와 이거다. 도쿄리가 황태자가 될 수도 있겠다 진짜.
그래서 저는 어쨌든 간에 현재 국가대표 감독직에 뭐 많은 감독들이 후보군으로 올라오고 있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제시 마치가 인터뷰를 한 거 막 1시간 반짜리도 있고, 제시 마치가 저기 나가가지고 자기 전술에 대해서 설명한 것들도 있고, 제가 리즈 유나이티드 경기를 봤을 때의 모습도 있고, 이런 부분들을 다 따져봤을 때 현재 상황에서 팬들이 원하는 니즈를 갖춘 감독이고 말도 굉장히 잘하고 본인의 철학도 확실하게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다이렉트한 축구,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그동안 보고 싶었던 모습 중에 하나고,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감독이 온다고 해서 막 엄청 잘 될까 안 될까, 솔직히 그거는 까봐야 알죠. 이 정도면은 우리가 만족이 아니라 그냥 받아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도그가 생각하는 숨은 인재 감독이 있나요? 솔직히 제가 가장 원했던 감독은 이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최근에 취직했어요. 옛날에 국대 감독직 얘기할 때부터 제가 밀었던 감독인데, 저는 사실 올리버 글라스너 이 사람을 좀 밀었었습니다. 이분이 대표팀에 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글라스너가 리트에 있었고 라스크 있었고 볼프스부르크하고 프랑크푸르트 하다가 올해 크리스탈 팰리스에 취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이 형이 저는 감독으로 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은근히 조금 비슷해요. 제시 마치의 느낌을 내고 있고, 현재 이 사람이 크리스탈 팰리스에 가서 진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면 제시 마치가 맞죠. 프랑크푸르트로 유로파리그 우승도 했었고 하세베라는 선수를 굉장히 잘 기용을 했던 기도 하고 진짜 잘하고 있는 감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사람이 왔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었다라는 겁니다. 한국 안 올 듯한 경력이네라고 하는데 제시 마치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시 마치도 아셔야 되는 게 리즈를 떠나고 나서 레스터시티, 그 다음에 AS 모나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왔던 게 사우스햄튼이었어요. 그 제시 마치가 물론 마지막에 결국 강등을 당했다라고 하지만 어디 갈 데가 없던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유로파리그 팀들 이 사람을 많이 원해요. 근데 한국에 썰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에 오게 된다면 저는 과연 이보다 좋은 픽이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잡아야 된다면 마치를 꼭 잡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캐나다 축구협회도 지금 제시 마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캐나다 축구협은 돈이 없어서 제시 마치를 못 쓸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우리도 돈이 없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황 감독님이 어쨌든 간에 떨어진 순간부터 돈이 없어도 끌어다 써서 외국인 아마 쓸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제시 마치가 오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